육군훈련소와 관련돼서는 상당히 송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송구하게 생각하고 있고, 육군훈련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당 그리고 3,500명 정도가 입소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코로나에 대응해서 어떤 시설들이 갖춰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접하게 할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밀폐돼 있고 이런 공간들 때문에 대규모 집단 감염이 야기될 수 있는 곳으로 이제 분리되다 보니까 좀 강한 방역 수칙을 적용해 왔다. 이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유감이고, 과거에는 열흘 PCR 2차 검사에서 이제 음성이 확인되면 이제 샤워를 허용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1차 PCR 검사가 끝나고 음성이 확인되면 3일차부터 샤워를 허용하는 것으로, 대로 이제 신분별로 이제 달리하는 이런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문제들이 좀 있는 거는 인정을 하고요. 어찌됐든 이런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의견 수렴을 해서 개선 방안을 만들어가고 인권 침해가 이루어지지 않는 방향 쪽으로 국방부가 최소한 노력을 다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